높거나 높지 않으나 이런 일 저런 일 담아두지 않으면 해탈극락이요. 낮거나 낮지 않으나 이런 일 저런 일 담아두지 않으면 해탈극락이요. 깊으나 깊지 않으나 이런 일 저런 일 담아두지 않으면 해탈극락이요. 얕으나 얕지 않으나 이런 일 저런 일 담아두지 않으면 해탈극락이요. 넓으나 넓지 않으나 이런 일 저런 일 담아두지 않으면 해탈극락이요. 좁으나 좁지 않으나 이런 일 저런 일 담아두지 않으면 해탈극락이요. 가운데나 가운데 아니나 이런 일 저런 일 담아두지 않으면 해탈극락이요. 갓이나 갓 아니나 이런 일 저런 일 담아두지 않으면 해탈극락이구나. 아십니까? 틈이 없으니 온 천하 상연으로 진여실상이요. 거리 없으니 온 창생 상생으로 삼매해탈이구나. 누리십니까? 절로 이루어서 스스로 견성성불로 해떡을 먹고 지닌 대로 드러나서 다 함께 본불본낙으로 달차를 마시구나. 하.